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오일 오후 다섯 시 사십일 분입니다. 예. 오늘 두 번째 동영상 올리는데 그냥 한독에 추가 매수해서 오늘 에, 한독 평균 단가 낮췄죠. 이만 팔백사십칠 원에 오늘 평균 단가 두 번에 걸쳐서 매수해서 총 삼백만 원이 들어가 있습니다. 한독에. 예, 그리고 매입 단가가 이만 천사백, 이만 천백사십구 원이 됐고요. 뭐, 뭐 한독 자체가 워낙 지금 예, 많이 떨어진 상태라 뭐 특별히 뭐 지금 뭐 망할, 단기간에 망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예, 큰 두려움 없이 물타기 하고 있습니다. 예, 큰 두려움 없이 물, 물타기 하고 있고요. 뭐 그냥 어, 그러니까 지, 요즘처럼 지수 차트 흐름을 많이 보는 적도 없는 것 같아요. 계속 나스닥도 뭐 지금은 반동, 반등할 국면이라서 어, 뭐 어찌됐든 뭐 그냥 내리꽂는 경우는 없으니까요. 그래서 어, 그냥 반등 노리고 한번 예, 백만 원 더 집어넣어 봤습니다. 그래서 음, 뭐 특별히 뭐 수익은 뭐 비슷, 뭐 아침하고 똑같고요. 제가 좀 몸이 안 좋아가지고 그냥 오후 내내 잤어요. 지금 점심 먹고. 아, 너무 피-, 힘, 몸이 힘들어가지고. 그래서 에, 뭐 이렇게 뭐 한동안 현재 갖고 이렇게 이제 반등 국면에서는 현물 주식을 매수하고 어, 어느 정도 올라오면 다시 이제 곱버스로, 에, 매도로, 곱버스로, 곱버스를, 에, 어, 물타기 매매를 할 예정입니다. 지금 뭐 자꾸 욕심이 나는데, 몰빵 욕심이 나는데 그 부분을 좀 자제해야겠죠. 몰빵 안 해도, 예, 몰빵보단 수익은 적겠지만 마음의 스트레스는 확실히 덜 하니까요. 몰빵, 자꾸 몰빵 생각이 나는데 몰빵은 될수록 될 수 있으면 안 하고, 예, 계속 물타기 매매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허스키 김이었습니다.